그들은 포도나무에서 소돔과 땅 아모리를 갖고 고모라의 포도, 포도나무에 나왔을 때 그들은 포도의 독으로 가득 찼고 그들의 포도송이로 쓴맛이 가득 찼다. 그리고 포도송이에 용이 독이고 독사들의 무서운 독이다. 속히 이만 속히 일어나 영란이다. 내가 이것을 보고 보관 보관해 주고 내 전책을 공의에 두지 않았느냐. 내가 내가 그들의 죄를 갚아줄 것이며 내가 내면 그들의 재앙이 미끄러질 것이다. 그들의 재앙이 나를 가까이 가지 않고 그들의 멸망이 그들, 그들 앞에 갑자기 닥쳐올 것이다. 그들의 힘, 힘이 사라지고 종들은 자유에 있는 아무도 남지 않았으며 그들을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심판하시고 그 종들을 긍휼히 여기실 것이다. 긍휼히 여기 말씀을 여기시라. 그들은 그들의 신들의 비신처럼 심은 바위가 어디 있느냐. 신들을 먹고 저에서 그들을 죽게 하라. 땅에 죽게 하라 하고 바치고 백성과 이제 내가 오라. 내가 지는 없다. 내가 죽이기도 하고 살리지도 않았으며 내가 생각하기도 하지 않 여기고 내가 아무리 내 손에게도 하시, 하는 것이니 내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다. 내 손에 하늘의 우산을 올라 심부를 대서 내 곳으로 암지를 것이라. 원석이 없는 내가 지는 피를 생길 것이며 곧 내 적의 머리다. 미주 상태에서 그분의 그분의 백성들과 함께 즐, 즐거워하라. 그분의 그분의 종 그분의 종들의 피해 목세 목해 주실 것이다. 그분의 원수들에게 복수해 주고 그분의 땅의 원수들에게 지, 지은 죄를 구속해 주실 것이다. 율법의 말씀을 지키라. 모세가 누, 모세의 눈의 아들 여호와께서 여, 여호수와 함께 나아가는 백성들은 데서 이 노래를 함께 선언했습니다. 모세가 이 노래를 온 이스라엘에게
저주를
오늘 낭송한 후에 그들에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너희, 오늘 너희가 직분하여 이 모든 말씀에 나 하나님께서 너희 조상들과 명령하신 모든 율법의 말씀을 지키게 하라.
모든 백성들은
너희 가운데서 그의 헛된 말씀이 아, 아니라 너희가 생명책이시니 이, 이 말씀으로 인해 너희가 내 요단강을 건너 차지할 그 땅에 오래, 오래 살도록 하게, 살게 될 것이다. 모세가 죽음에, 대, 죽음에 대한 예고.
아멘.
어, 바로 그, 바로 같은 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는
일어나 아비 산맥으로 들어가서 여리고
모든 백성들은 아멘 하라.
여리고 공략 그 생명으로 죽는 것 죽는 땅 가나안을 바라보라. 내가 성주도 주고 내 성, 성주들에게 들어갈 것이다. 내가 사랑에게 주고 내 성주도 들어갈 것이다. 내가 성주에
모든 백성들은 아멘.
물에서 내가 살리고 너희 너희 신 가운데 너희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런데 내 앞에서 땅이 볼 수 없, 없겠으나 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신명기 이십삼 장, 신명기 삼십이 장 말씀. 아멘.